나중에는 국민의 절대 다수가 부자가 될 거야. 돈을 많이 벌고 경제가 성장해서 삶이 부유해져서 부자가 아니라 정부가 그 사람들을 부자로 규정했기 때문에.
종부세가 부자들만 내는 세금이니까 올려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 많던데 이거 되게 위험한 생각 아니야?
위험한 생각이지. 부자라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이거든. 너 중산층이 뭘 뜻한다고 생각하니?
아, 모르겠네.
중산층이라는 개념도 시대상에 따라 경제 수준에 따라서 계속 변하는 거야. 예를 들면 옛날에는 이런 거 있었어. 뭐 자기 집이 있고 차가 있으면 중산층이다. 그게 되게 잘못됐었던 게 되게 상위 몇 퍼센트만이 해당될 수 있는 조건이었거든. 근데 지금은 차 없는 사람이 없어. 근데 집 있는 사람도 없지. <laughs> 그만큼 부의 계층이라는 것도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이라는 거야. 어디부터 부자인데? 종부세를 예로 들어보면 종부세는 예전에는 정말 다주택 상위 몇 퍼센트만을 대상으로 하던 세금이었어. 지금은 서울시의 절반이 내는 세금이 됐어. 앞으로는 전체 가구의 수십 퍼센트가 낼 수도 있는 그런 세금이 돼버렸다고. 그러면 이게 전통적인 기준으로 부자인가? 예전에는 아니었겠지. 지금은 뭐야? 그 사람들이 부자인가? 이미 의미가 달라진 거거든. 그러니까 이 부자라는 개념은 너무나 쉽게 변하고 너무나 쉽게 확대되는 거야. 정부가 규정하기에 따라서는. 심지어 이제 뭐라고 하냐면 비싼 전세에 사는 사람은 고액 자산가고 싼 자기 집에 사는 사람은 돈이 별로 없는데 그러면 전세금에도 세금을 물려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. 그러면 대체 이게 어디까지 확대될지 상상이 가니? 한없이 확대될 수 있는 거야. 한없이. 그러면 뭐야? 옛날에는 부자들만 다주택자만 그랬어. 지금은 뭐라고 하냐면 어 강남 사니까 종부세 내도 된다, 이렇게 얘기한다고. 몇 년 있으면 강남 사니까 내도 돼 라고 이야기하던 사람들을 두고 야 니네는 서울 사니까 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할 거라고. 좀 있으면 뭐라 그러겠어?
수도권.
니들 수도권 사니까 그 세금 내도 돼 라고 할 거라고. 좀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? 지방에 살지만 니들은 사십 평짜리 아파트니까 오십 평짜리 아파트니까 내도 돼 라고 이야기하는 시대가 와. 이게 맞다고 생각하니?
미쳤지.
광기의 악순환인 거야.
그럼 어떻게 해? 국가가 부자의 기준을 계속 이렇게 확대해 가면은 세금 폭탄을 막는 사람은 더 늘어날 거 아니야?
그치. 그러니까 원칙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원칙. 세금은 최소화해야 한다. 정부 조직은 최소화해야 한다. 이런 원칙이 있어야 이 악순환이 일어나지 않는 거고 악순환이 멈추는 거지. 생각을 해봐라. 공무원 조직이라는 거는 그 원칙이 없으면 영원히 확대될 수밖에 없어. 정부의 기능, 정부의 규제, 이건 앞으로 영원히 확대될 수밖에 없는 거야. 이미 세계 어느 나라든 사실은 공무원 조직은 굉장히 뭐 정년이 보장된다든지 연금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묶여있는 경우가 많다고. 근데 정부 조직이 계속 확대되어 가면서 세금도 계속 증가하게 될 거야. 지들이 이것저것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하거든. 이거를 해야겠다, 저거를 해야겠다. 그럼 돈이 필요하다. 지금 하는 것처럼 건물을 우리가 사가지고 싸게 공급을 하겠다. 온 국민을 국가의 세입자로 만들겠다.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다. 그러니까 세금을 늘려서 돈을 더 걷겠다. 계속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는 거거든. 그게 계속 확대되는 한 부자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. 부유세라는 관점에서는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금을 걷던 부자, 우리가 부유세를 걷던 대상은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사 퍼센트, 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지. 생각해봐. 부자가 팔십 퍼센트야. 부자가 팔십 퍼센트고 그 팔십 퍼센트가 가난한 이십 퍼센트를 먹인다. 이게 듣기에 좋은 거 같니? 듣기에는 설사 좋더라도 이게 말이 되는 거 같니?
안 되지.
어, 팔십 퍼센트 대다수의 사람에게서 돈을 빼앗아서 누군가에게 뿌리고 나눠주고 자기들이 쓰겠다. 자기들이 뜻하는 어떤 거를 위해서. 말이 안 되는 거야. 부유세를 내는 부자의 기준이 예전에는 극히 일부였어. 지금은 수도에 사는 사람의 절반 가까운 숫자가 그 대상이야. 이게 어디까지 확대될 것 같니? 나중에는 국민의 절대 다수가 부자가 될 거야. 돈을 많이 벌고 경제가 성장해서 삶이 부유해져서 부자가 아니라 정부가 그 사람들을 부자로 규정했기 때문에. 왜? 부자 세금을 걷기 위해서. 이게 필연적인 귀결이라고. 모두가 부자가 되는 것. 정부에 의해서.